I got no drip in my pocket. Must have forgot it, or maybe I already lost it. Don't got enough to go cop it. I'm about to take off like a rocket. Houston, we might have a problem, but that don't mean money will solve them. No, that don't mean money will solve them.
저 앞머리 자를까요, 머랭이들? 조만간 집들이 영상에서. 아, 앞머리 진짜 뜯고 싶지만 참을게요. 와! 눈알 튀어나올 것 같은 맛이야. 머랭이들 추첨을 통해서 18분에게 이 트렌치 셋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랭이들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네, 오늘 되게 오랜만에 앞머리를 붙이고 외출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이전 영상에서 몇 번 이제 앞머리를 붙였는데 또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앞머리 없는 게 낫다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저도 마음이 오락가락해서 오늘은 붙이고 외출을 해보려고요. 근데 얼마나 이 앞머리가 짜증나고 불편할지를 너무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이렇게 다잡고 또 제가 눈매가 좀 이렇게 약간 메이크업에 따라 많이 변하기도 하고 살짝 이렇게 좀 올라가 있는 눈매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를 붙이면 더 눈이 막 약간 이렇게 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약간 앞머리에 어울리는 강아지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고요. 머리는 제가 지금 흰머리가 나거나 그게 아니라 오늘 머리를 안 감아서 귀찮아가지고 드라이 샴푸를 뿌렸는데 다시 머리를 지금 만지기가 귀찮아가지고 일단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빗으로 쓱쓱 하면은 또 되게 뽀송뽀송해지거든요. 우리 머랭이들 제가 이렇게 흰머리 나고 그래도 저 사랑해주실 거죠? 우리 오래오래 할머니 돼서도 이렇게 재밌게 화장하면서 수다 떨자고요. 지금 쉐딩까지 해줬고 또 날씨도 쌀쌀해지고 그랬으니까 오늘 또 심지어 우중충해. 그래서 좀 약간 무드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크를 해줄 건데 요즘 이렇게 마음에 드는 딱 뭔가 이거다 싶은 블러셔 컬러가 없어가지고 저는 요즘 이렇게 립 컬러를 활용해서 치크를 하고 있거든요. 손등에 덜어서 치크해주기. 또 진짜 이 정도로 리얼하게 카메라를 켤 줄 몰랐어요. <laughs> 이것 봐, 다 망가진 잠옷과 홈웨어 전용 머리? 이러고 지내는데 사실 제가 카메라 구도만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이제 머리랑 옷을 좀 갈아입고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좀 무의미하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뭔가 완벽한 척해서 뭐하나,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자 해서 좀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영상이 너무 후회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어때요? 다들 집에서 이러고 있지 않나요? <laughs> 네, 립밤 발라놨는데 이거를 좀 이제 밀어줄게요. 이거 립밤 진짜 좋아요. 제가 지인분한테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립밤이 립밤계의 에르메스라고 하시면서 선물을 주셨는데 오르비자? 오모르비자! 오모르비차라는 립밤인데 되게 유명한 고급 립밤이더라고요. 진짜 좋아요. 뭔가 뭐가 좋냐면 입술이 엄청 촉촉해지면서 살짝 진짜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시원한 느낌도 있으면서 각질이 그냥 싹 잠재워지고 너무 좋아요. 우리 머랭이들도 고급 립밤에 관심이 있다, 립밤 한번 좋은 거 써보고 싶다, 또는 선물용 립밤을 찾는다 하면 추천. 저는 이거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아요.
OMORO 빗자! 유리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엄청 아껴 쓰고 있어. 이게 살짝 뭔가 plumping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입술 색이 이렇게 뭔가 예쁜 빛으로 조금 더 살아나더라고요. 안 발라도 괜찮은데? 하지만 발라야지. 오늘 또 제가 엄청 예쁜 립 조합을 가져왔는데 이번에 헤라에서 새로 나온 컬러들. 아니 이거 두 개를 제가 어떻게 오늘 고르게 됐냐면 인스타에 저는 항상 그 돋보기 있죠? 둘러보기에. 아무래도 제가 뷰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뷰티 관련 게시글이 뜨거든요. 요 헤라 립이 새로 나왔다고 막 전색상 발색이 돌아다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또 바로 준비를 했죠. 우선 159호 요거를 또 베이스로 쓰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 헤라 센슈얼 파우더 라인을 진짜 좋아하는데 요번에 또 약간 가을 시즌을 겨냥해서 나온 것 같아요. 요 컬러를 입술 전체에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내 입술 같은 하지만 살짝 생기 있는 그런 MLBB 컬러인데 나는 좀 이렇게 진한 립이 너무 안 어울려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단독으로 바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끝내면 또 아쉽죠. 그래서 안쪽에다가 아주 핑크핑크한 이런 컬러를 톡톡톡 발라줄게요. 아침마다 입술이 너무 커져 있어요. <laughs> 자고 일어나면 입술부터 붓거든요. 입술, 그 다음에 눈 이렇게 부어있는데 립스틱이 아침마다 너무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는 딱 예쁘게 채도가 있는 그런 핑크빛인데 진짜 웜톤 쿨톤 안 가리고 자연스럽게 혈색 있는 핑크로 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라서 이번 헤라 신상 립 추천! 제가 이 센슈얼 파우더 매트 라인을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이 컬러도 예쁜데 입술이 뭔가 엄청 편안하게 립밤 바른 것처럼 그렇게 발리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의 그 plumping 효과가 있어요. 특유의. 그래서 저는 이 시원한 느낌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헤라 이 센슈얼 파우더 매트 라인 엄청 좋아하는데 가끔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시원한 거 이렇게 plumping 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런 시원한 plumping 효과 좋아하신다면 저는 강추. 기존에는 이 립들이 채도가 낮고 좀 엄한 컬러들만 있었는데 이번 신상은 좀 이렇게 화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눈화장을 해볼까요? 오늘 이제 눈화장은 이제 웜 쿨 안 가리는 그런 느낌으로 누구나 약간 그윽하고 무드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따뜻한 컬러를 사용해 줄 거거든요. 여기 있는 이 베이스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해서 베이스로 쫙 깔아주면서 이 눈의 유분기를 잡아줄겠습니다. 눈화장이 잘 번지는 분들은 이런 베이스 컬러를 진짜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줘야지 아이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덜 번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티 안 나는 컬러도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게 좀 중요해요. 만약에 집에 이런 뭔가 베이스 컬러가 없다, 섀도우 팔레트 중에, 그러면은 파우더 가지고 이렇게 발라주셔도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좀 더 뽀송뽀송하게 유분기를 잡을 수가 있겠죠? 여기 있는 은은한 핑크빛 이 베이스 컬러를 지금 발라놓은 그대로 똑같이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 컬러를 좀 둥근 이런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이제 눈을 떴을 때 위로 색감이 올라오는 만큼과 여기 삼각존까지 이렇게 채워가지고 눈을 한층 더 깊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꼬끄 자니? <laughs> 귀여워. 꼬끄 일어나봐. 꼬끄야, 촬영 중에 태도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꼬끄야? <laughs> 귀여워. 사실 촬영 시작하기 전에 꼬끄한테 간식을 엄청 많이 준 다음에 저렇게 재워놔요. 제가 일부러. 사실은 제가 재웠습니다. 왜 재우냐? 우리 꼬끄가 이제 촬영할 때만 되면 아주 우다다다다다다, 우리 집사분들 아실 거예요. 갑자기 막 이러면서 막 벽타기하고 막 난리 나거든요. 그러면 촬영 때 너무 방해가 되기 때문에 동물들은 단순해가지고 먹으면 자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먹으면 졸린데 우리 꼬끄도 저렇게 간식을 잔뜩 먹여놓으면 약간 낮잠 아닌 낮잠을 깊게 자가지고 간식 마취를 시켜둔답니다. 가장 밝은 펄을 살짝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여기 눈동자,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 있죠? 여기만 찍! 이런 느낌? 이 앞머리가 있는데 이제 여기 눈두덩이 부분이 너무 화려하면은 이 앞머리랑 그게 이렇게 겹치면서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앞머리 연출을 할 때는 여기 윗부분은 좀 가볍게 하고 애교살 부분에 빡 좀 이렇게 힘을 주고 음영도 같이 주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핑크빛 쉬머한 이 컬러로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 듬뿍 발라줄게요. 약간 이렇게 티가 조금 덜 나지만 되게 은은하게 차오르는 그런 컬러거든요. 저는 이렇게 가을 시즌 되면은 뭔가 글리터 팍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쉬머 이런 컬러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 또 머리 보다 보니까 약간 sombre? Ombre? 약간 하이라이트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좀 멋있지 않아요? 그 다음 이제 뷰러는 언제나 바짝 이제 위아래로 바짝 찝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네일 트위저랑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너무 무겁지 않게 속눈썹을 좀 깔끔하게 연출해볼게요. 이거 쓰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항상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는데 가끔 이렇게 눕혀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눈 진짜 크게 다쳐요. 무조건 조심! 조심하지 못할 거면은 사용하지 마세요. 정말 눈 소중하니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라주고 좀 더 내추럴함을 위해서 오랜만에 이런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지금 이 속눈썹에 발라놓은 거 끝부분에다가 브라운 마스카라 얹어주고 언더 속눈썹에 이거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연스러운 이런 부드러운 눈매를 위해서 아이라인을 해줄 건데 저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항상 붓펜 라이너를 쓰면 눈매가 더 약간 이렇게 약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위해서 이런 젤 라이너를 사용해서 오랜만에 눈꼬리를 좀 강아지처럼 살짝 내려볼게요. 점막을 살살 채워주고 눈꼬리를 좀 이렇게 눈꼬리 눈매 따라서 살짝 내려줄게요. 많이 내렸죠? 평소보다? 어색해. 저는 눈꼬리를 내리는 게 막 그렇게 어울리는 사람은 아닌지라 이 아이라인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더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얇게 빼보고 있습니다. 약간 그 메이크업 샵 가면은 웨딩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 할 때 다들 이런 식으로 눈매를 이렇게 빼주시더라고요. 반대쪽도 오랜만에 눈꼬리 제대로 내렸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엄청 연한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언더 속눈썹 점막 부분 사이사이 그어가지고 좀 약간 밑트임 효과를 주겠습니다. 너무 진하게 말고 살짝만 할게요. 삼각존도 살짝 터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가장 어두운 컬러, 이 컬러 이렇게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방금 그려놓은 아이라인 위에 한 번 더 덮어갖고 좀 더 그윽하게 만들어주고 남은 양으로 여기 언더에 그려놓은 아이라인과 삼각존 부분에 풀어가지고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살짝 브러쉬에 살짝 남은 양으로 애교살도 좀 이렇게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여기 애교살 뒷부분을 이렇게 그려서 좀 연장해주거든요. 다른 데 하면 너무 뭔가 다크서클처럼 되는데 이렇게 애교살 뒷부분을 연장해주면 자연스럽게 눈이 좀 커 보이더라고요. 살짝 은은하게 이렇게 해주고 치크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오늘은 앞머리를 붙일 거기 때문에 좀 더 사랑스럽게 오랜만에 단델리온 이런 사랑스럽고 자연스러운 핑크를 여기 앞부분, 가운데 부분에 더 살짝만 남은 걸로 코끝, 턱끝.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앞머리를 붙일 메이크업은 다 했고요. 벌써 정말 짜증날 것만 같은 앞머리 한번 붙여볼까요? 너무 예쁜데 너무 짜증날 것 같아, 딱 봐도. 이거 앞머리 정보 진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이거 쿠팡에서 샀고 쿠팡에 뿌이뿌이 앞머리라고 치면은 얘가 나오거든요. 저는 뿌이뿌이 인모 애교 앞머리 다크 브라운을 구매를 했고 <laughs> 약간 벌써 킹받는 비주얼. 오. 저 이래봬도 머리 아직 향긋해요. 샴푸 냄새가 그냥. <laughs> 벌써 킹받아. <laughs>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이봐 이봐, 얼굴 작아 보이는 것 봐. 오.
근데 이렇게 붙일 때는 좋죠. 근데 이러고 이제 나가면 얼마나 화가 날지. 그래도 오랜만에 앞머리를 좀 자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 예쁘게 스타일링을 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 옷 갈아입고 머리를 좀 정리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앞머리 붙이고 머리 웨이브 좀 넣고 베레모로 썼어요. 이 베레모는 오늘 첫 개시하는 날이에요. 세핑, 세핑. <laughs> 이거는 포에지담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핏 되게 예쁘고 이렇게 또 앞머리 가발 붙이고 쓰니까 좀 더 영해진 느낌? 아 근데 앞머리가 있으니까 벌써 화가 나네요. 막 뜯어버리고 싶지만 참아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머리를 풀으니까 좀 많이 영해 보이는 것 같아서 머리를 묶는 게 낫나요? 뭐 이렇게 스타일링하고 돌아다니면 꽤나 이렇게 어린아이 같지 않고 좀 멋쟁이 트렌디한 언니 같지 않나요? 나갈 준비 완료. 어때요? 이렇게 메이크업도 좀 앞머리에 맞게 눈매도 좀 약간 강아지상으로 하면서 선한 듯 앙큼한 듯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하고 한번 밖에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외출룩. 쭌쭌쭌쭌. 이 버버리 투피스는 제가 만든 옷이에요. 예전에 아오 유니폼 때 제가 디자인한 건데 사실 제가 이 트렌치 셋업을 우리 머랭이들 주려고 작년 겨울에 추가로 제작을 해놨었거든요. 올 봄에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시기를 놓쳐가지고 올 봄에 드리지 못해서 가을이 될 때까지만 기다렸어요. 우리 머랭이들 주려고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너무 예쁘죠? 올 가을이 또 가기 전에 이걸 선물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요. 우리 머랭이들, 제가 이거를 총 18세트를 만들어놨거든요. 추가로 더 안 된다 그래서 머랭이들 추첨을 통해서 18분에게 제가 만든 이 트렌치 셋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 참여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모두 저랑 이렇게 커플룩 하자고요. 그럼 나가볼까요? 항상 이 뭔가 엘리베이터 기다릴 때 제일 예뻐 보인다? 오, 저 앞머리 자를까요, 머랭이들? <laughs> 이래놓고 자르면 진짜 엉엉 울고 후회하겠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아니다. 안 마음에 들어. <laughs> 벌써 너무 불편하고 간지럽네요. 저는 원래 이렇게 차로 이동을 할 때 창문 열고 달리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열심히 잡아놨는데! <laughs> 후, 창문은 닫아야겠어요. 계속 이렇게 약간 공주병처럼 만져주는 거 알죠? 머랭이들? 오늘 앞머리를 붙이고 이렇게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랜선집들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 못 채워진 가구들이 좀 있어서 가구를 좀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앞머리를 붙이니까 좀 제가 셀카를 찍어봤는데 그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영한 느낌과 얼굴이 엄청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지금 차에서 셀카를 좀 많이 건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 손가락 때문에 뭘 찍어도 너무 웃긴 거 있죠? 우리 머랭이들 다치지 마세요. 다치면 너무 고생이야. 괜찮게 나오는데? 썸네일 각?
가구 보러 도착! 여기 안에 또 되게 힙한 카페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 안 카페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여기 카페 너무 예쁘다. 가까이 살면 자주 오고 싶을 만한? 짜란! 아, 이거는 차 따로 추가했는데 내 스타일이야. 저 요즘 왜 이렇게 이런 초코 케이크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민초코. 아, 앞머리 진짜 오늘 한 300번 만진 것 같아, 지금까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약간 김치맛 난다, 근데? 약간 고소해, 엄청. 약간 앞머리가 있으니까 이 초코 케이크를 먹는 내가 되게 귀여울 것 같아.
네?
어떤 느낌인지 알지?
심취했어?
근데 오빠는 내가 왜 앞머리 이렇게 자르는 거 싫어해? 그러니까 제가 항상 자를까? 물어보면은 항상 자르지 말라고 이유를 말씀하시죠.
너무 애기 같아진다 그럴까?
좋지 않아?
난 애기 같은 거 별로야.
왜?
뭔가 앞머리 없는 게 더 세련되고 뭐 훤칠해 보여가지고.
아니, 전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제가 남자친구랑 이제 연애 시작할 때부터 연애 초까지 한 2년 정도 앞머리가 계속 있었거든요. 그때는 또 기르지 말라 그랬어요. <laughs> 약간 나이 들어 보인다고 앞머리를 유지해라 하더니 제 앞머리를 기르니까 그때부터 약간 자르는 걸 자꾸 말리는?
그땐 앞머리가 없는 걸 못 봤던 시절이었잖아.
그렇대요. 아, 근데 너무 간지러워. 진짜 미쳐버리고 딱 뜯어버리고 싶어. 아, 화나. 이제 배부르게 아주 커피랑 케이크를 먹었으니 가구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아, 가기 전에 제가 만든 우리 머랭이들에게 오늘 선물로 줄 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예쁘죠? 이거 아주 따스워요. 원단도 좋게 만들어가지고. 앞머리 정말. 지금 이제 무브먼트랩 쇼룸에 왔는데 제가 집에 있는 가구들을 거의 다 무브먼트랩 제품들로 채웠거든요. 근데 아직 좀 못 채운 공간들이 있어서 내 눈으로 예쁜 제품들을 보기 위해 한 번 더 들렸습니다. 이거 저희 집에 있는 테이블이에요. 짜란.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다, 되게. 너무 귀여워. 뭐야? 어떤 에디션으로 나온 건가 봐. 너무 귀엽다. 게스트룸에 둘 게 필요하긴 한데. 이런 데 오면은 계획에 없던 쇼핑을 좀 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다시 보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치즈케이크 같아. 앉아볼래?
약간 생각하는 의자 같긴 한데 너무 귀엽다. 이거 제가 원래 이 소파 살라고 고민했었거든요. 요즘 이렇게 모듈로 똥똥똥똥 돼 있는 소파 유행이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거실 소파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약간 컬러감이 좀 안 맞아갖고 저희 거실하고는 그래서 제가 아쉬운 마음에 요거 1인 소파를 샀어요. 노르딕 101인가?
응.
제가 다음에 집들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추천드릴게요. 앞머리 진짜 열받네. 이게 원래 내가 사고 싶었던 거지. 아쉬우니까. 이게 너무 푹신푹신한 거 좋아. 여기는 또 한층 더 위로 올라왔습니다. 짜란. 이거 저희 집에 둔 소파 같은데? 아, 이놈의 앞머리. 사실 제가 가구 채울 때 여기를 한 이사하고 나서 초반에 들렸었거든요. 근데 이 소파가 너무 뭔가 웅장하고 <laughs> 되게 우리 집이랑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제가 소파를 고민하다가 요걸로 골랐거든요. 조만간 집들이 영상에서 <laughs> 진짜 꼭 보여드릴게요. 아직 못 채워서 그런데 채우고 꼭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잉크 소파. 확실히 좀 이런 큰 가구들은 직접 보고 앉아보고 결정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이 소파 생각이 없었었는데 직접 보고 이걸로 골랐거든요. 여기는 이제 3층입니다. 여기가 진짜 쇼룸이 커가지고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쫙 가구가 전시돼 있거든요. 근데 약간 층별로 다 좀 무드가 다른 것 같아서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응, 응.
저 진짜 코크만 없으면 온 바닥을 이런 카펫으로 하고 싶은데 코크 때문에 청소기를 맨날 돌려야 돼가지고. 이거 너무 예쁘다.
그니까.
다른 컬러도 있나?
여기 안에 분명 꼬끄 막 들어가가지고 막.
<laughs> 우당탕탕탕탕.
지금 요 클럽 무브먼트라고 해서 연회비 1회 12만 원 부담해 주시면 잭슨 카멜레온 페블 소파 이제 20% 할인 적용 가능하셔서 구매가 가능하세요.
네. 혹시 그거 들어와 있나요? 펫 소파?
아, 펫? 아, 네네.
네.
그것도 지금 저희 클럽 무브먼트 가입해 주시면 20% 할인 적용 받으셔서 구매 가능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가기 전에 펫 소파 한번. 펫 소파 어딨지?
욕.
Oh my god! 너무 귀여워. 아니, 저 이거 모양 그대로 1인 소파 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번에 펫스텝이라고 반려동물 관절을 위한 이런 소파가 나왔더라고요. 너무 귀여운데 앉아봐봐.
너무 조그만데?
앉을 수 있어?
못 앉아.
앉을 수 있는지 한번. 똑같아, 똑같아. 그 사람 거랑 <laughs> 느낌이 똑같아. 아, 이거 하나 사줄까? 진짜 고민이야. 너무 귀여워. 사진보다 더 귀엽다, 그치?
아, 가구 쇼핑하느라 아직 뭐 상관없지만 근데 저 지금 펫소파가 엄청 뽐뿌 와서 고민 중이에요. 여튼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배가 고파서 이 쇼룸 근처, 여기 의왕인가요? 의왕? 오, 가로등 켜졌어.
어,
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갑자기 켜지는 가로등. 여기 근처에 또 약간 한방 능이백숙 약간 이런 느낌의 맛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인스타로 서치한 다음에 한방 능이백숙 감성의 밥집을 가고 있습니다. 배고프다, 그치?
그니까.
아이 쇼핑하는 것도 힘들다니까, 그치? 왜냐면 약간 마음으로는 너무 예쁘다 사고 싶어 하면서 이 체력을 좀 더 빨리 소모하기 때문에 아, 앞머리 진짜 마린못 뜯고 싶지만 참을게요. 야, 여기 진짜 맛있겠는데? 우와, 여기 뿌띠 프랑스 아니야?
이게 어떻게 프랑스야?
<laughs> 뿌띠 의왕. 고기 때깔 봐.
와우.
여기 사장님이 고기에 되게 자신이 있으신가 봐요. 뭐라고 하셨지?
맛없으면 돈 돌려준대.
<laughs> 근데 맛있게 생겼다, 근데.
그니까.
어머, 어머, 이거 제 세모자인데 냄새 배기겠어요. 부의 냄새. <laughs> 앞머리 있으면은 이 꼬리빗 진짜 필수였던 것 같아, 나는.
맞아, 맞아.
어때요, 머랭이들? 제가 이렇게 앞머리를 붙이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잘 어울리나요? 자를까 좀 고민인데 또 한 번씩 이렇게 가발하면은 그게 좀 충족이 되는 것 같아.
음,
먹어볼까요? 헉!
맛있어?
사장님이 그렇게 자신만만하신 이유가 있네. 여러분, 오케이 목장. 과연 된장찌개도 맛있을지. 된장까지 맛있으면 여기 진짜 끝이야. 와! 대박이다. 대박 맛있다. 진짜 눈알 튀어나올 것 같은 맛이야. 된장찌개 너무 맛있는데?
어우,
와. 우와.
어떤 게 나으세요?
둘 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그리고 저는 고기를 지금 어지간히 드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 찌개를 위에다 올려놔야 돼요.
아,
여기다가요?
네, 고기를 이쪽으로 한쪽으로 좀만 몰아보세요.
된장찌개 끓으니까 그거 해 먹을까? 된찌밥?
좋아.
우리 한국인들만 해먹는 이런 국밥. 오! 좀 먹어본 녀석이군. 하, 너무 배부르다. 몇 인분 먹은 거지?
500g이니까 3인분?
난 좀밖에 안 먹었어. <laughs> 아, 오늘 이렇게 앞머리 붙이고 지내보고 있는데 진짜 이 밥 먹고 나니까 더 불편하네요. 아, 머랭이들 어때요? 저 좀 앞머리를 없이 지내기로 마음 먹었지만 그래도 꽤나 줏대 없는 여자라 우리 머랭이들이 또 저 앞머리 잘 어울린다고 하면은 확 잘라버릴 의향도 있어요. <laughs> 마무리는 앞머리 빼버릴래. <laughs> 갑자기 되게 볼품없는데? 개운해. 살 것 같아. 갑자기 모자가 쑥 커졌어. 근데 저 너무 짜장범벅 같지 않아요, 지금? <laughs> 너무 웃겨. 머랭이들 저 앞머리 자를지 말지 한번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요 앞머리와 함께한 하루 끝!